슬픔하고 두려움을 많이 청산.
그 마음이 청산되고 나니까 어떤 마음이 많이 느껴지시던가요?
사랑.
사랑. 고등학생이라고 들었는데 앞으로 하고 싶은 꿈이 어떤 게 있으시죠?
사람들 도와주는 삶, 사랑받는 삶.
좋습니다.
2019년 소심한 2019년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렴. 남자친구도 생겼으면 좋겠다.
19년에는 버림받은 마음을 많이 분리해서 진짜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재미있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2019년에는 더 많이 사랑받고 더 많이 사랑 주고 싶어요.
저는 2019년도에 제 자신이 좀 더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행복을 찾기를 발원합니다.
내년에는 정말 너를 사랑하고 너 스스로를 아낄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.
또 다른 소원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.
결혼합시다.
결혼이요?
대강합시다.
네.
2019년에는 저도 수행 열심히 해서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세상에게 사랑 많이 주고 세상으로 많이 사랑받고
규성아, 너 이제 좀 척척하지 말고 좀 솔직하게 살아. 나 겁나 무서워, 나 부족해, 자신 있게 좀 말하는 규성이가 됐으면 좋겠다. 화이팅!
원상아, 끼 갖고 열심히 한번 수행을 한번 해보자. 화이팅!
수고했다. 사랑한다. 더 행복하게.
행복해라. 나는 자신 있다.
아, 좋습니다.
기사회생.
기사회생.
예, 열심히 살아라. 힘내서 살아라.
길쭉님, 화이팅!
화이팅!
야, 2019년에는 너 안 미워하고 인정해줄게. 미안해. 사랑해.
원가가 세상이 너를 이제 알아보더라. 그럴 거야. 힘내자. 화이팅!
원가구나, 올 한 해도 수고 많았다. 내년에도 마음 공부 열심히 해서 더 행복해지고 더 자유롭고 즐거웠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.
저는 엄마는 네가 너라서 좋은 거야. 너를 바꾸려 하지 않아도 된단다.
뭐 나왔어요?
세상에 태어난 당신, 당신은 세상 무엇보다 소중합니다. 오.
순아 사랑해.
당신은 위대하고 존엄한 존재임을 잊지 말아요. 당신의 말과 행동은 매 순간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오.
나 이런 사람이야.
오, 마음을 인정해주세요. 그 마음이 당신에게 은혜를 갚을 거예요.
잘해왔고 잘하고 있어요. 당신이기에 꼭 잘 해낼 거예요. 라는 멘트가 있네요.
네, 2019년에는 독재하는 나도 인정해주고 사랑해줄 거예요.